어, 남자끼리 많이 가는데. 그러니까 그런 생각하는 사람들 아직 많긴 해. 어떻게 남자끼리 카페를 가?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많긴 많은데, 근데 생각보다, 어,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. 근데 의외로 남자끼리 카페 가는 거 별로 이상하게 안 보는 사람들? 그런 사람 되게 많어. 아, 그래요? 눈카페도 가봤어? 어, 요즘엔 눈카페도 있구나. 별게 다 있네. 그래, 아무튼 요즘에는 뭐 비디오방 이런 거 아니고서는 남자끼리 둘이 와도 별, 어, 그래? 놀랐어? 근데 비디오방 아니고서는 뭐 그렇게 놀라는 표정 아니던데, 대부분. 음, 오히려 남자애들끼리 놀면 영화는 더 안 보지 않나? 그러니까 남자끼리 스킨십이 보통 그거지. 어깨 동무 정도? 어깨 동무 정도는 신경 안 쓰는데. 아, 그래요? 주위에 영화관이 많아서? 다행이다. 맞아. 보통 영화는 여자들끼리 보거나 아니면 커플들끼리 보거나 그러잖아. 그래서 나도 옛날에는 혼자 영화 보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친구들한테 우리 영화 보러 가자고 하면은 항상 타박을 들었던 게 어떻게 남자끼리 가냐고. 다행이다. 그래도 물동이님 주변에는 영화 볼 그런 친구들이 있어가지고. 근데 저는 아무튼 혼자 영화를 보게 되는 계기가, 어, 아무튼 나는 영화를 볼 때 보통 혼자 영화 보러 가거든요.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여자랑은 뭐 볼 생각 자체가 없고, 그러니까 남자인 친구들한테 보러 가자고 하면은 어떻게 남자들끼리 영화 보러 가냐고 그렇게 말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도 짜증이 나는 거야. 내가 영화를 보여준다고 해도 가기 싫대. 그래가지고 아 내가 무슨 구차하게 이게 구질구질하게 이걸 내가 잡아야 하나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이제는 아예 영화를 혼자 보러 가요. 그리고 막 누구랑 영화 보러 갔다고 하면 그래. <laughs> 결국에는 섹스가 끝이지. 결국에는 데이트 다 하고 밤에는 모텔 가는 거잖아. 아, 그럴까? 물동이님? 아무튼, 근데 귀찮아서. 어? 영화 보고 어떻게 섹스를, 어? 영화 보고 친구 집에 가요? 근데 아무튼, 그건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너 주말에 뭐 했어? 이렇게 물어보면은, 아, 나 영화 보러 갔는데? 그러면은 꼭 물어보는 게 누구랑 보러 갔어? 이러면은, 그냥 차라리 혼자 보러 갔다고 하는 게 마음이 제일로 편해.
H. 리겁스님 어서오세요.
어서 오세요, 바풍님. 이제 만약에 여자랑 보러 갔다고 하면은 이제 엄청난 추궁이 들어오고, 남자랑 보러 갔다고 하면 이제 아, 무슨 영화를 남자랑 보러 가냐고 막 그렇게 타박이 들어올 거고, 이제 부모님이랑 보러 갔으면은 아, 무슨 부모님이랑 보냐고 여자랑 보라고 이렇게 타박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나는 마치 음, 영화를 혼자 즐길 줄 아는 문화인? 이런 뉘앙스로 그냥 넘겨버리고 그냥 그런 것 같아. 그게 제일로 편해. 어, 그렇게 해요. 그렇게 말하긴 하는데 그렇게 그렇게 말하는 게, 어, 내 마음이 편해. 어, 나는 그냥 혼자 보는 게 더 편해서 영화 혼자 보러 간다고 하는 게 더 편해요. 그 중간중간에 추궁 들어가는 게 더 싫어, 나는.